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그 동업 관련해가지고 문의사항 답변 드리려고 하는데, 뭐 질문이 긴데요. 제가 요약을 좀 하면, 이분이 사촌 동생하고 같이 자영업을 하려고 하는데, 이제 같이 이 자, 사촌 동생이 얘기를 해가지고 일단 같이 사업자를 따로따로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동업을 해서 수익을 나누자 이렇게 했던 모양입니다. 아마, 아마도 제가 볼 때는 뭐 저기 세금 문제라든가 아니면 나중에 대출 문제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, 그래서 실제 그렇게 해왔답니다. 근데 그런데 뭐 보니까 이제 수익을 공동으로 했으니까 투자했으니까 이제 수익이 났으면 같이 나누고 뭐 해야, 해야 되는데, 자기가 다 관리하고 동, 사촌 동생이 다 관리하고 그 수익을 이제 뭐 이 질문자한테는 월급식으로 주기만 했답니다. 월급이 정상적인 금액이면 모르겠는데 좀 마음이 좀 안 들었던 모양이죠. 뭐 그래서 그게 마찰이 생겨서 끝내 서로 갈라서게 되었답니다. 그랬는데 문제는 뭐냐면, 이분이 처음에 사업자 자 본인이 명의로 냈잖아요. 근데 그 명의로 낸 대출받은 오천만 원이 문제인데, 이거를 이제 내가 이제 사업자를 폐업하려고 안 하니까 이제 폐업하려고 해도 사업자로 대출을 받았기 때문에 다, 다 변제하지 않으면 폐업도 안 됩니다, 이제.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그 이제 뭐 이런 이 정도까지 질문 가지고 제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이제 추측하건대, 그 같이 동업을 하게 해서 각자 사업자를 내 가지고 같이 했다고 한다면 도, 그 대출 오천만 원도 이 동업 사업으로 인한 대출이거든요. 그럼 같이 부담해야 되는 그게 원칙이에요. 그러면 이제 그 사촌 동생이 뭐 일 대 일이었다. 그러면 이천오백만 원 부담하셔야 되고, 이 사촌 동생이 뭐 관리했다는 거 보니까 좀 더 비율이 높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팔십 퍼센트다. 그럼 사천만 원 부담해야 됩니다. 이제 그 대출 부담해야 되고, 그걸 받아서 갚고 나머지는 이제 본인이 가, 가, 갚으셔야죠. 그리고 폐업 신고하시는 게 맞는데, 문제는 이제 뭐 사이가 안 좋아졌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동업 끝났으니까 이제 네 비율만큼 부담해라 하면 당연히 안 주겠죠, 이제. 그럼 그럴 때는 이제 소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이제. 그래서 야, 네 우리 저기 대출 받은 거, 우리 사업, 동업 사업을 위해서 대출 받은 거 있는데 그게 네가 비율이 이 정도 되니까 뭐 반이든 뭐 칠십 퍼센트든 되니까 내놔라, 이렇게 소송을 해야 되는 거고, 그럼 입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동업 계약서를 썼으면 동업 계약서가 제일 좋을 거고, 아니면 수익 배분이 이 동생이 수익 가, 자기가 많은 비율만큼 가져갔었다 평소에, 그렇다면 그게 이제 추정하는 단서가 될 수 있을 거고요. 사업하는 뭐 종업원이라든가 친척이니까 친척 다른 제삼의 친척이 보고 그런 내용을 들었다든가는 입증을 해가지고 소송을 해서 음 이제 채무를 부담해라 이렇게 청구해가지고 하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동업관계는요, 일단 동업 계약서부터 써야 돼요. 제가 예전에도 한번 뭐 사업 말씀드렸었는데 항상 동업 계약서를 먼저 써야 됩니다. 쓰고 나서 시작하시는 게 맞습니다.